새로운 국민의힘이 제시하는 정책 대안, 충격적인 소식입니다. 제1야당이 드디어 칼을 빼들었습니다. 일 못하는 단체장은 내년 지방선거에서 가차없이 퇴출시키겠다는 혁신안을 오늘 17일 전격 발표했습니다. 핵심은 바로 데이터입니다. 지역 고용률, 예산 확보 등 객관적인 수치로 50%를 평가해 제1야당이 맡으면 지역이 산다는 것을 숫자로 증명하겠다는 겁니다. 더 놀라운 것은 단체장이 직접 성과를 발표하는 PT평가와 당원이 아닌 오직 지역 주민만을 대상으로 하는 여론조사를 도입했다는 점입니다. 진짜 민심을 듣겠다는 의지입니다. 특히 중앙당과의 정책 공조 등 당 기여도도 30%나 반영됩니다. 이는 개인 플레이가 아닌 국민을 위한 원팀으로서의 책임 정치를 실현하겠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. 말로만 하는 정치가 아닌 성과로 증명하는 제1야당의 대혁신. 이런 진짜 개혁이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지금 바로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